영적으로, 또 힘적으로, 육체적으로 잘 준비하고 즐거운 시간, 좋은 시간 되길 바랍니다.
찬양해 감사로 그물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진실한 찬양 안에 권능이 많이 외치세.
순교하신 분들의 발자국을 따라간다 생각하니 설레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주의 자비하심으로 사망하셨네. 귀한 말씀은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섬 일대를 곳곳 돌아다니며 이제 어, 썰물이 밀려올 때도 어, 묵묵히 이제 전도를 하러 지나가시는 것을 보면서 정말 열정적으로 전도하셨다고 느꼈고, 이러한 열정을 저도 본받아 삶 속에서 저도 전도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문준경 전도사님께서 그저 하나님을 알리다가 불행한 일을 통해 돌아가신 분이라고만 생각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문준경 전도사 순교기념관을 오게 되면서 어, 문준경 전도사님께서 어려운 시집살이를 했음에도 여러 전도를 통해 본인도 복음을 받으셨고, 문준경 전도사님도 이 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복음을 전하셨다는 것이 놀랍고 문준경 전도사님에 대해 알아가는 기대가 되어, 기회가 되어 좋았습니다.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로 찬양하며
해양암 박물관을 둘러보면서 나병이 전염병인 만큼 자신도 나병에 걸릴 수 있는데도 마다하지 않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환자들을 사랑하면서 함께 해준 손양원 목사님의 모습이 인상이 깊었습니다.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
오늘 애양원에 갔을 때 그렇게 열악한 환경에서도 뭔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봉사하시는 손양원 목사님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고, 뭔가 저라면 그럴 수 있었을까 생각했을 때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반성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애양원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어, 그곳에서 토플이라는 선교사 겸 의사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처음에는 이제 외상외과로 오셨다가 그곳에서 이제 더 공부를 해서 신경, 신경학이나 이제 의족 만드는 그런 것까지 연구를 하셔서 거기서 이제 더 많은 치료를 개발하셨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이제 생명과학 쪽을 진로로 정한 만큼 저도 그쪽으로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언젠가 기회가 왔을 때 주님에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잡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비전트립에 참가하면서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고, 그 문준경 선교사님과 손양원 목사님을 보면서 많은 믿음을 얻을 수 있었고, 애양원을 둘러보면서 한센병으로 힘들어하는 환자들을 위해 힘쓰시는 분들을 보고 깊은 봉사심을 느꼈고, 저도 그런 봉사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느꼈습니다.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훨씬 재밌고 약간 제가 몰랐던 지식들이 더 많이 배울 수 있어서 그 점이 너무 저에 대해서 좀 뿌듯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봤던 모든 위대하신 인물들을 보니까 제가 조금 아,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더 깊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처음으로 문준경 선도사님 기념관을 다녀왔는데 문준경 선도, 선교사님 이야기를 듣고 십팔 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백여 개의 교회를 세우시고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셨다는 점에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손양원 목사님이나 문준경 전도사님의 공통점이 다 일제강점기라는 그런 복음적으로 열악한 환경에서 다 복음을 꽃피워내신 분들인데, 그런 분들을 보았을 때 만약 내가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복음을 또 꽃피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게 되면서 제 안일했던 약간 신앙심에 경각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너무 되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말씀이나 큐티를 좀 더 열심히 하면서 제 신앙을 조금 키워가야겠다는 생각을.
문준경 전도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이 순교하신 것을 보고 나도 평생 하나님만 순종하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문준경 전도사님과 손양원 목사님께서 공통점이라는 게 어, 타, 타인을 사랑하면서 내 몸과 같이 어, 사랑하면서 어, 또한 하나님도 사랑하는 그런 점들을 많이 보았어요. 그런 점들이 예수님과 닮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예수님과 닮은 삶을 살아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애양원 역사박물관에서 애양원에 대해 이런 저런 것들을 다 배웠었는데 애양원, 애양원이 이제 과거에 문둥병 환자들을 받아줬을 뿐만 아니라 치료했던 것도 알게 되면서 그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문준경 전도사님을 보면서 십팔 년간 열네 개의 섬을 돌아다니며 백여 개의 교회를 세웠던 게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또 오늘 여러 선교지를 돌아보면서 음, 손양원 목사님 이렇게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고 음, 하나님의 믿음을 전한 것처럼 저도 아, 저도 매일 큐티하고 말씀을, 말씀을 읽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기념관 돌아다니면서 문준경 선교사님하고 그 손양원 목사님 기념관 보고 나서 아, 이분들이 이렇게 순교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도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아, 문준경 전도사님에 대해서 하나도 몰랐는데 이번에 새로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문둥병 환자들이 많아서 그것을 많이 치료해 주시는 분들, 분들이 좀 많이 존경스러웠고, 또 그것을 본받아서 좀 많은 선한, 선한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사님이 아들을, 아들들을 죽인 사람을 양아들로 맞은 것보다 아들들이 죽었는데 감사헌금을 낸 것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께서 자신의 아들들을 죽인 사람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양자로 삼는 일이 인상 깊었습니다. 분노와 원망의 감정이 들었을 수 있는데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삶 속에서 실천해 나가는 모습을 닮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손양원 목사님이 진정한 사랑의 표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양자로 삼음으로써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저는 절대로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닮아야 할 부분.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신실한 찬양하네. 권능이 많아 권능이 많이 지살기 할렐루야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일사각오는 한 번 죽음으로써 각오한다는 뜻으로 주기철 목사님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각오를 말합니다. 이 표현은 주기철 목사님의 신사참배 거부와 나라와 민족을 위한 헌신, 그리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한 굳은 결심의 의미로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맨 처음에는 주기철 목사님이란 이름만 들어봤지만 이름만 들어본 상태였고 어, 신앙의 의미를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을 둘러보면서 한 개인이 자신의 가치관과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 어, 그 선택이 쉬운 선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목숨 바쳐 목숨 바쳐 포기하지 않았다는 점이 저에게 큰 울림을 주어 갔습니다.
가장 유쾌하리 주의 이름 찬양해.
어, 일단은 저의 마니또 미션은 혈액형 물어보기였고요. 네, 제 마니또는 리아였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애양원 박물관에 가서 몽땅병?
한, 한센, 한센병.
맞나? 아, 아니에요.
한, 한센병, 한센병. 한센병.
몽땅병이 아니에요?
문둥, 문둥병.
아, 몽둥병.
음.
어.